안녕하세요, 먹쇠입니다. 아, 오늘은 맛있는 된장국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자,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된장국에 육수물을 한번 빼기 위해서, 자, 다시마와 자, 멸치, 자, 이 배를 갈라서 뼈와 내장을 제거합니다. 자, 이래서 같이 넣고, 아, 육수를 한번 먼저 끓이게, 끓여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맛있게 하기 위해서 반지락을 추가로 한번 더 넣겠습니다. 자, 냉이달래, 자, 대파, 홍고추, 자, 풋고추 약간 얼큰해야 되고, 두부, 아, 두부는 떠먹기 좋게 깍둑 썰기로 아주 작게 썰겠습니다. 무 약간 들어가고, 예, 된장에 호박 꼭 들어가야 되겠죠. 자, 표고버섯 약간 들어가고, 아, 오늘의 팁은, 아, 된장을, 된장이 되겠습니다. 세 가지를 합해서 해야만 된장국이 완벽하게 맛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애된장, 애된장이라는 거는 일본식 된장입니다. 아, 여기는 집된장, 청국장을 일 대 일 대 일로 섞어 가지고 배합을 해 가지고 다대기를 만들어서 끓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수 먼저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 멸치 내장과 뼈를 고른 다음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마, 아, 끓으면 건져내겠습니다. 자, 육수 끓기 전에, 자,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풋고추 어슷어슷 약간 통통하게 씁니다. 자, 홍고추는 고명으로 색깔을 내기 위해서 넣겠습니다. 자, 두부는 사이즈가, 네, 양파, 네, 대파도, 자, 탕파보다 약간 두껍게 씁니다. 음. 자, 대파를 요만큼 썰어도 무방합니다. 자, 탕파로 썰어도 되고요.
아, 칼질은 사이즈가 비슷비슷하게 에, 써는 게 아, 먹기에 좋습니다. 자, 냉이달래는 자, 끝달머리 너무 크니까 약간 하고 잘 씻어놓은 것을 자, 반 이렇게 쪼개 갖고 따듬어 놓겠습니다. 이거를 너무 잘게 썰지 말고 대충 정리가 될 정도로만 이렇게 썰겠습니다. 자, 반지락 해감을 해 놓은 거 있습니다. 네, 육수가 끓여, 끓이면은 다시마 먼저 건져내겠습니다. 한 이 분만 있다 건지겠습니다. 네, 멸치도 자, 불순물 없이 깨끗이 건져줍니다. 자, 다음은 된장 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된장 배합은 이렇게 해서 애된장, 조선된장, 청국장, 아, 일 대 일 대 일 대로 하겠습니다. 자, 청국장 일, 조선된장 일, 애된장 자, 일. 자, 여기에 크게 양념은 많이 안 들어가겠습니다. 후추, 후추 약간 적당량 넣겠습니다. 자, 참기름 조금 넣고, 찐마늘 크게 한, 한 스푼, 크게 한 스푼입니다. 자, 여기다 설탕을 치는 거 아닙니다. 달기직직 해가지고 그 쌈장을 갖다 여기다 넣어버리면은 된장국 완전히 변해버립니다. 아, 된장찌개 포인트는 청국장, 애된장, 조선된장 세 가지를 같이 배합해 쓴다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를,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한 숟가락을 추가로 첨가하겠습니다. 네, 고춧가루 한 스푼 넣겠습니다. 아, 식성에 따라서 고춧가루는 넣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먼저 자, 무를 먼저 넣고, 아, 다음도 양파, 자, 호박, 버섯, 어, 여기서 일단 된장 어, 한 스푼, 크게 한 스푼 넣겠습니다. 한 스푼을 넣고 간을 보고 어, 식성껏 조절을 해서 간을 하겠습니다. 자, 요때 반지락 해감 해놓은 걸 넣겠습니다. 자, 일단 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 스푼 딱 치니까 간이 딱 맞습니다. 저에게. 자, 이거를 뚝배기에다 얹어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에 어, 대파 조금 더 넣겠습니다. 네, 풋고추, 홍고추, 자, 냉이달래 넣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두부를 살짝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된장찌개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간도 잘 맞고, 아유, 세 가지를 섞어 놓으니까 된장 맛도 아주 저 개인적으로 아주 훌륭한 된장국이 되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